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헌상입니다. 네. 음, 자, 이월 이십오일 장 마감 이후에 영상 좀 올려드립니다. 어제는 장이 솔직히 여러분들 거지 같아가지고 <laughs> 올려드렸고요. 어, 너무 놀래지 마시라고 이렇게 올려드린 거고, 오늘은 또 하루 만에 또, 어, 여러분들도 너무 좋아하실 것 같고 해서 오늘은 어떤 투자의 음, 기법? 어, 뭐 한국 주식으로는 매번 얘기했으니까 아, 미국 주식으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투자를 해야, 어, 성공할 수 있는지, 돈은 어떻게 버는 건지, 수익을 어떻게 그 많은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서 그 멀리까지 가는 건지 이런 거. 그래서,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적으로 그동안에 미국 주식, 뭐 한국 주식은 한국 주식이고요. 어, 물론 오늘, 어, 마감 시황도 그리고 간단히 오늘 특징적인 애들도 전반적으로 한번 좀 봐드리고, 그 다음 미국 주식 얘기를 좀 해드릴 거예요. 이 주식들을 투자하고 계신 분들도 많고 이미 성과를 많이 내고 계신 분들도 있고 그 중에서 늦지 않은 애들도 있을 것이고 아직도. 어, 그래서 한번 좀 보시면서 한국 주식도 똑같이 저희 그렇게 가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미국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어떤 투자의, 음, 방법은 다른 게 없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딱 한 가지 아주 쉽게 어느 누가 나한테 물어봅니다. 이헌상님, 어, 주식 투자 어떻게 해야 성공하죠? 무슨 책을 읽어봐야 될까요? 어, 등등등등등. 아, 무슨 뭐 특별한 기법을 얘기하고 물어보고 뭐 막 얘기하는데, 일단 성공 투자의 요건 세 가지를 얘기해드렸죠. 돈 투자하고 시간 투자하고 정성을 쏟아야 된다. 근데 그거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이건 그냥 가장 쉽게 내가 만약에 한 초등학생, <laughs> 초등학생한테 주식 투자의 방법을 가르쳐 준다면 이런 방법이에요. 음, 누구나 잘 알고 있는, 그죠? 망하지 않을 중대형주들. 그러니까 망하지 않을 회사가 가장 나쁘다고 판단될 때 사가지고 가장 좋을 때까지 끌고 가면 되는 거라고요. 초등학생은 좀 아니겠다. 예. 중고등학생이면 이런 투자는 훈련만 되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번에 예, 주식시장에서 주식 투자하시고 또 이번 이런 시장을 보다 보니까 자녀분들한테 예, 주식 투자를 많이 권유하고, 또는 너 한번 해볼래? 너 주식도 좀 사주고, 또는 너도 한번 공부해볼래? 뭐 이렇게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공부는 공부지만 실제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친구들은 무슨 뭐 급등주를 매매하는 방법, 뭐 단타를 치고 이런 거 가르쳐 줄 겁니까? 그거는 백 번 가르쳐도 소용없고요. 진짜 중요한 건, 네, 진짜 중요한 건 어, 선이 굵은 투자를 그 아이들도 할 수 있는 그걸 가르쳐 줘야 돼요. 가장 중요한 건 망하지 않을 회사가 어떤 회사가 안 망하겠습니까? 투명한 회사가 어떤 회사가 이름값 좀 하는 회사겠죠? 가장 최악일 때 사서 가장 좋을 때까지 끌고 나가는 것이다. 어떤 것들을 끌고 나가고 있는 건지도 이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음, 영상 보시는 분들 좋아요, 또 그리고 구독, 알림, 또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오늘 시장 간단하게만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폭락했던 국내 증시는 오늘 폭등으로 마감했습니다. 어, 삼 점 오 퍼센트나 올랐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은 어제 훅 죽였다가 오늘 삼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오늘 많은 종목군들이 급등했습니다. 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시황을 얘기하면서 한 가지 얘기해 준 거는, 첫 번째, 어디가 저점일지 물론 정확하게 예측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건 대세 하락으로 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 얘기는 안 드렸잖아요. 일시적인 조정 얘기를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도 이번에도 확인했다시피 파월 연준, 미국 정부의 어떤 부양 기조는 분명하다. 그리고 경기 회복세, 물론 시장이 이거를 미리 반영한 부분도 있지만 아직까지 회복의 정점에 가지는 않았잖아요. 어, 그리고 통화나 또 재정정책 전환에 대한 이런 부분들은 아직 기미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에, 어, 파월 의장도, 어, 이런 얘기 드렸습니다. 이, 이 물가, 목표 물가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한 삼 년 걸릴 것이다. 그래서 지금의 완화 기조를 계속 유지할 것이다. 채권 매입도 계속할 것이다. 금리 인상은 아직은 아니고요. 그죠? 어, 그래서 그런 얘기 드렸죠. 자, 시장이 미국 증시도 그렇고 미국 증시가 폭락하지 않는데 뭐 대한민국 증시만 혼자 급락하겠습니까? 어제는 일시적인 악재였던 거죠. 악재는 신선할 때 영향을 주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신선한 게 지나면 식상해지는 거예요. 그거를 잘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은 돌렸는데 어제 제가 얘기해 드렸죠? 웬만한 주식들을 특히 포스트 코로나 이런 애들을 계속 가고 있고, 그죠? 어제도 어, 현대차 비중 조절한 거 빼고는 웬간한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든 삼성전자도 그냥 계속 가는 거고, 포스트 코로나 관련한 종목군들 그동안에 제이비에스 나간 것들 많죠. 어제 거의 매도한 게 없어요. 그냥 계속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왜냐하면 어차피 지금 이 안에 놀고 있습니다. 그죠? 이 안에 놀다가 이렇게 가냐, 이 안에서 놀다가 이렇게 가느냐, 이 둘 중에 하나잖아요. 그런데 한 가지 생각하셔야 되는 거는 지금 시장은 음?
여러분들 어제 오늘 보니까 야, 이거 미친 시장 같고 더러운 시장 같다라고 얘기들 많이 합니다. 그래, 더러운 시장이야. 근데 여러분들만 곱게 생각하고 곱게 시장을 바라보고 좋았을 때의 마인드로, 투자 마인드로 이 시장에서 지금 이런 변동 큰 장에서 상식적으로 내가 그동안에 정상적인 투자를 해왔던 그런 방법대로 여기서 이길 수 있습니까? 못 이겨요. 같이 좀 미쳐줘야 돼. 어, 그럴 수도 있겠구나. 제가 미친 척하고 저럴 수도 있겠구나. 야, 저렇게도 눌러대는구나. 그래서 어제 무슨 얘기 들었어요? 어제 급락을 하니까 다들 주식을 팔 생각만 하는데 주식을 살 생각은 못하냐? 어제 그걸 반문한 거예요. 어제 우리 라이브에서 그런 얘기를 했거든. 장중에 그 라이브 방송 듣는 회원분들 있잖아요. 어제 그분들이 또 저를 닮아가지고 <laughs> 이 방송 많이 보시겠지만 어제 또 그 폭락장에 또 줍줍하신 분들이 많더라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너는 뭐 했니? 난 오늘 웬만하게 어제 들고 있었던 주식을 그냥 가만히 들고 있었어요. 오늘도. 예. 참고하십시오. 자, 어찌됐든 이런 부분인데요. 지금부터 중요한 거는 어, 그리고 오늘 시장의 주인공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죠. 제가 SK하이닉스는 이천이십일 년의 주인공이 될 거라고 작년부터 계속 얘기했습니다. 제 영상을 찾아보면 여기 작년 팔월 달에 마사지 해주는 영상이 있어요. 다들 버리려고 하는데 거꾸로 주워야 되고 이천이십일 년, 이십 년 주인공이 아니라고 이제 이십일 년 주인공. 어떻게 하고 있어? 계속 보유하고 있어요. 그냥 계속 가고 있어. 제가 그랬죠. 왜? 최근 일 년 동안 대형주들 중 시가총액 십 위권 안에서 가장 못 오른 놈은 얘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지. 음? 어, 대규모 투자 이슈도 있었습니다. 그죠? 예, 대규모 투자 이슈도 한 사, 뭐 얼마? 사조? 어, 근데 그런 건 중요하지 않고 중요한 건 주가가 올라가면서 재료는 만들어지는 거야. 근데 주가가 너무 고가에 있으면 재료가 더 이상 주가에 반영이 안 돼. 근데 이놈은 상대적으로 덜 올랐다 이거예요. 삼성전자 제가 팔만 원 초반에선 먹을 게 있다. 그래서 야, 진짜 버티기도 힘든데 최근에 이렇게 흔들어 대고 막 이러는데 그냥 가만히 있었습니다. 팔만 원대 초반에 가지고 또 매수하는 것도 그냥 가만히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먹을 폭이 있다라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팔만 원을 삼성전자가 깨지지 않으면 이 시장이 깨지지 않는다는 얘기는 했잖아요. 그래서 저 역시도 그냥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징적으로 저희 또 오씨아이가 또 워낙 좋았고요. 음, 그 외의 종목들은 음, 포스트 코로나니 뭐 오늘 기술주들도 반등이 나왔겠지만 당연히 아, 그런 건 여러분들 차근히 가시면 돼요. 그거는 내일 주말이니까 제가 주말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는 미국 주식입니다. 지금부터 투자의 마인드를 어떻게 정립하시는지, 뭐 미국 주식을 투자를 하시든 한국 주식을 투자하시든 똑같은 흐름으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 영상 한번 보실래요? 이게 음, 잠깐만요. 요거 한번 보시죠.
유튜브에 제 채널에 가시면, 제 채널에 가시면 여기 이제 동영상, 오늘은 뭐 오랜 시간 뺏진 않겠습니다. 짧게 짧게 얘기해드리고 포인트만 얘기해드릴게요. 이미 투자하고 계신 분들도 있고 이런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정답이에요. 예. 쭉 내려보시면 제가 왜 자신 있게 이렇게 떠드느냐, 남들이 다 안 된다라고 그러는데, 이건 여러분들이 한번 보십시오. 이 영상들을 쭉 내려보시면 지난 십일월 달에 제가 몇 개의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그죠? 예. 태극기와 성조기 이렇게 보시게 되면 석 달 전에 이게 십일월 십일 날이고요. 다음 날 이 탄이 바로 나갔습니다. 십일월 십일일입니다. 요게 이 탄이고요. 여기 이 탄이라고 써있죠? 요게 일 탄입니다. 지금 바로, 바로 지금 주목할 한국과 미국의 황금 바닥주 일 탄, 이 탄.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삼 탄이 있습니다. 이게 십일월 십팔일인가 그렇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종목들을 가지고 제가 얘기해 드릴 겁니다. 이 기법을 얘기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아직 덜 오른 애들도 있을 수 있고요. 그죠? 당연히. 그리고 이 이후에 제가 얘기해 드린 미국 주식들도 많은데 뭐 걔들도 다 좋았어요. 얘들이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한번 보시죠. 이거는 십일월 십일 날입니다. 오늘은 좀 약간 공부한다라는 느낌으로 가보세요. 아직도 늦지 않았다, 또는 내가 이때 투자해서 저렇게 멀리 가는 거. 제가 매주 거의 매주 반상회 때 한국 주식도 그렇지만 미국 주식도 장기 투자를 여러분들한테 계속 뭐 저처럼 리뷰해 주는 사람 있습니까? 맨날 똑같이? 미국 주식도 그렇게 했죠. 이때 십일월 십날 와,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한국에서는 대한항공, 진에어 모두 투어 장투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해보시라고 그랬고, 미국에서는 보잉, 아메리칸 에어라인, 델타 에어라인을 사시라고 그랬어요. 음? 그리고 여기 뭐 롯데케미칼 이런 애들도 있고, 여기 현대차, 기아차, 뭐 현대위아, 현대위아 여기서부터 따블이 올랐습니다. 그죠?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미국 주식들은 요거 애들이에요. 자, 요때 제가 제이피모건, 뱅크오브 아메리카, 시티, 웰스파고 이 네 가지를 얘기해 드립니다. 그리고 항공주는 보잉, 아메리칸 에어라인, 델타 에어라인 이렇게 얘기해 드렸습니다. 걔들이 지금 와서 보잖아요. 지금 와서 보잖아요. 보세요. 음, 잠깐만요. 어, 여기 있네. 요거 보시면요. 이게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어? 네.
이거는 일 탄이에요. 일 탄. 십일월 십일 씨티. 이때가 사십칠 점 육, 사십칠 달러, 사십팔 달러였고요. 웰스파고는 이십사 달러, 제이피모건은 백십육 달러, 뱅크오브는 이십칠 달러, 아메리칸 에어라인 십이 달러, 델타 삼십칠, 유나이티드 사십, 보잉 백팔십팔이었습니다. 현재 가격입니다. 그리고 현재 수익률입니다. 제가 이거 장기 투자하시라고 계속 얘기 드렸습니다. 씨티가 사십삼 퍼센트 올랐고요. 지금까지. 웰스파고 이 무거운 주식들, 워렌 버핏도 버렸다는 은행주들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그랬죠. 제이피모건 삼십일, 삼십일, 뱅크 오브 아메리카 삼십일. 근데 제가 여러분들을 강조하는 게 씨티하고 웰스파고였습니다. 아메리칸 델타. 아메리칸은 칠십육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보잉도 이미 이십 퍼센트대가 와 있죠. 그죠? 제가 한번 요 대형주들 먼저 한번 볼게요. 약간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한번 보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씨티 먼저 한번 볼까요? 씨티? 음, 씨티. 이 씨티입니다. 십일월 십날 여기입니다. 그죠? 여기입니다. 엄청나게 올랐죠. 그죠? 자, 보시게 되면 이렇습니다. 여기에요. 씨티는 지금 사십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근데 제가 요 자리도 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시면요. 이게 코로나 때 까진 게 여기지 않습니까? 시작된 게. 가장 안 좋을 때. 자, 씨티가 망합니까? 안 망해. 그러면 일단 조건은 성립이 되죠. 음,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 그냥 초보 투자자처럼 쉽게 설명을 한번 해보면, 자, 일 번. 망하지 않을 회사가 망하겠습니까? 이 번. 가장 최악일 때. 이건 제가 만든 투자의 원리인데 이게 정답이에요. 가장 최악일 때. 가장 최악일 때. 가장 최악일 때 뭐가 필요합니까? 확신도 필요해. 남들이 보이지 않는, 보지 않는. 남들은 못 봐요. 왜? 시장의 인기주만 보이거든요. 그죠? 그리고 가장 최악일 때 사서 가장 최상일 때까지 끌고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죠? 씨티. 여러분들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제이피모건이나 이런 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어디였냐? 여기였습니다. 음? 근데 저는 씨티하고 웰스파고, 웰스파고, 웰스파고 보십시오. 이거는 제가 그때 뭐라고 그랬냐면 요날이었거든요. 요날. 이게 십일월 십날이에요. 영상 올려드리면서. 근데 저런 자리에서 자신 없으면은 얘기 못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신 없으면 여기까지 끌고 오지도 못합니다. 제가 매주, 거의 매주 봐드렸습니다. 근데 깨진 게 여기에요. 이거 약간 아메리칸 에어라인이랑 비슷해, 참고하시면. 지금 거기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그렇죠? 자, 일 번.
망하지 않을 회사가 이번 코로나 때문에 폭격 맞아서 최악이 됐습니다. 최악. 최악일 때 사서 최상까지 끌고 나가면 되는 건데 지금이 재고 좋을 때입니까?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돼? 더 끌고 가야 된다고요. 투자는 이렇게 하는, 매매는 다른 방식으로 하더라도 투자는 이런 방식으로 하는 겁니다. 음? 뭔 얘기인지 아시죠? 투자는 이런 방식으로 하는 거라고. 그럼 여러분들 이것도 한번 보실래요? 여기 아메리칸 에어라인, 델타 한번 보겠습니다. 이때 아메리칸 에어라인은 십이 달러였습니다. 음? 여기가 코로나 때 깨지기 시작한 게 여기입니다. 그죠? 여기가 십일월 십날입니다. 이때가 얼마야? 십이 달러였습니다. 지금 이십일 달러, 거의 이십이 달러까지 올랐습니다. 칠십 퍼센트 넘게 올라왔습니다. 음? 이때 다들 뭐라 그랬냐면 망한다라고 그랬습니다. 아메리칸, 델타, 유나이티드 전부 다 망한다고. 망하겠습니까? 삼 대 항공사죠. 그죠? 미국의 삼 대 항공사. 이 당시에 무슨 얘기가 있었냐면 미국 정부에서 항공사 지원을 위한, 그죠? 정책들을, 그죠? 내놓기 시작한다. 지원을 하겠다. 이런 얘기들이 그때 있어. 구조조정도 그때 시작됐어요. 구조조정은 악재가 아니에요. 그러면 일단 아메리칸 에어라인이 없어지지는 않는다. 두 번째, 최악일 때가 어디냐? 여기죠. 더 최악일 때가 있을까? 아니에요. 가격 조정받고 기간 조정을 충분히 보였던 이십이 달러 여기. 왜? 여기서부터는 이제 십이월부터 백신 접종이 시작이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런 얘기 해드렸죠. 포스트 코로나 관련한 종목들이라고요. 십이 달러에서 지금 여기 이십이까지면 칠십육 퍼센트가 올라왔는데 저는 계속 보유하라고 합니다. 물론 제가 여기 십오 달러 때도 여러분들 사시라고 그랬고 매주 얘기해드리고 있습니다. 장기 투자를 계속 하시라고. 그죠? 그림만 보지 말고 장기 투자를 계속 하시라고. 여러분들 델타나 어? 아, 이쪽 한번 보실래요? 음. 마찬가지예요. 똑같아, 그림은. 그리고 최근에 잘 보시게 되면 아메리칸 에어라인이 이 라인을 넘어서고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것도 한번 보세요. 델타 한번 볼까요? 예, 델타. 델타 에어라인도 지금 여기입니다. 그때가 여기입니다. 예, 삼십오 달러 수준이었고 지금 거의 오십 달러 올라왔습니다. 여기 이미 넘기고 있죠. 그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한번 보실래요? 이거 한번 보시죠. 어, 물론 얘는 아직 좀 덜 올랐어. 유나이티드, 보잉. 음? 그래서 뒤늦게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탄, 십일월 십일일 날은 보세요. 여기 이 탄이야.
한 번쯤은 짚어드리고 싶었어요. 왜냐면 뭐 자랑도 좀 하고 싶고, 한국 주식도 한국 주식이지만 제가 미국 주식 하시라고 그랬죠. 그리고 미국 주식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투자를 길게 이어오면서 큰 성과를 낼 수 있다. 그래서 매주 봐드린 거예요. 음? 자, 이때 보십시오. 뭐 한국 주식들도 있습니다. 어? 다 올랐습니다. 롯데쇼핑 엄청 올랐고, 현대백화점 엄청 올랐고요. 아모레퍼시픽도 엄청 올랐습니다. 이때 대비해서 여기 알코아도 있고요. 그죠? 알코아. 요때 얘기해드린 게 뭐냐? 알코아, 디즈니, 바이두 이렇습니다. 요때가 십일월 십일일입니다. 한번 보실래요? 알코아 한번 보겠습니다. 알코아. 포스트 코로나 경기회복 수혜주. 그죠? 알코아입니다. 처음 얘기해드린 건 여기입니다. 이게 십일월 십일일입니다. 십일월 십일일입니다. 십일월 십일일. 자, 보세요. 십육 달러 정도 되고요. 지금 이십칠 달러, 지금 칠십 퍼센트 올라왔습니다. 가장 최악일 때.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다가 여기 한번 부러져 가지고 제가 여기는 다시 사뒀는데 이때 야간 반상회 때 얘기 들었어요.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 하셔가지고 뭐 큰일 났냐고. 이때 십팔 달러였고 지금 이십칠 달러로 가고 있습니다. 음? 최악일 때 사서 최상일 때까지 간다. 그죠? 바이두 한번 보실래요? 바이두는 어디였냐면 여기였습니다. 그죠? 예. 월트 디즈니. 아, 바이두는 제가 십이월 달에 얘기 드렸네요. 이거는 여기 공개 방송할 때, 어, 야간 반상회 때. 월트 디즈니 한번 보시죠. 월트 디즈니. 여기였습니다. 예. 십일월 십일일. 이때 백사십이었고 지금은 이백 달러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왜? 오티티를 보는 게 아니라 코로나 세상 이후를 보라고 그랬죠. 다들 기술주들에 취해 있었지만 사실은 저 밑바닥에서 먹을 수 있는 애들이 있었어요. 응? 그 다음에 여러분들 삼 탄 한번 보실래요? 삼 탄? 이게 재밌습니다. 최근에. 음, 음. 삼 탄. 자, 여기 삼 탄입니다. 석 달 전에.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건 언제야? 십일월 십팔일입니다. 그때 이미 일 탄, 이 탄에서 설명드린 거 쭉 리뷰를 드렸고요. 요때 엑슨모빌 정유 일 등. 제가 쉐브론보다는 엑슨모빌. 그 다음에 크루즈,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 카니발, 노르웨이안, 노르웨이전 크루즈 이런 애들. 어? 자, 한번 보십시오. 엑슨모빌 한번 보시죠.
음, 네. 그때가 어디냐? 여기입니다. 여기가 십일월 십팔일입니다. 엑슨모빌이 이때 주가가 얼마였냐면요. 보이시죠? 삼십육 달러입니다. 제가 정확하게 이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물론 자신 없으면 얘기 못 하는데 자신 있으니까 이 밑바닥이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 엑슨모빌을 지금 사가지고 시간 투자를 하면 여러분들한테 백 퍼센트 수익도 낼 수도 있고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 투자하시면 된다. 자, 첫 번째, 망하지 않을 회사입니다. 기름값은 다 떨어졌어요. 이미 오를 일만 남았다라고 그랬죠. 경기회복 수혜. 그죠? 그러면 수요가 많아져. 어차피 가격은 올라. 그런데 주가는 떨어졌어. 두 번째, 최악일 때 더 나빠질 때가 없어요. 최악이에요. 왜? 십이월부터 백신 접종이 시작된다라고? 그럼 포스트 코로나 관련한 종목이라고 그랬습니다. 이때가, 그죠? 얼마야? 삼십육 달러, 삼십칠 달러였습니다. 지금 얼마입니까? 오십칠 달러, 오십육 달러까지 올라왔습니다. 최근에 올라오니까 엑슨모빌 많이 하라고 합니다. 뭐 배당이요, 매력이. 그죠? 지금 엑슨모빌이 오십오 퍼센트 올라왔습니다. 음? 그리고 카니발. 카니발 한번 보시죠. 카니발. 대표적으로 크루즈. 코로나 전에 오십 달러, 사십오 달러였어요. 항공주랑 비슷하죠. 저점 닫고 올라가. 처음 얘기해드린 건 여기야. 가장 최, 더 싸게 살 수도 없는. 그죠? 이때였습니다. 이때가 십일월 십일일, 십팔일. 카니발 십육 달러였고요. 지금 이십칠 달러, 육십육 퍼센트 올라왔습니다. 엑슨모빌 오십오, 로얄 캐리비안 삼십육 올라왔는데, 자, 마찬가지예요. 일 번. 망하지 않은 회사가 그쪽에 일 등 회사잖아요. 두 번째, 최악일 때. 세 번째, 가장 최상일 때까지 끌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까지 얘기한 주식들은 전부 다 보유하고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음, 아마, 음, 제가 이렇게 아주 장황하게 얘기는 안 했지만 그동안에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끌고 오면서, 그죠? 끌고 오면서 성과를 내는 거, 가장 최악일 때 사서 끌고 오는 거, 최상일 때까지 끌고 가는 거, 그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죠? 근데 앞으로도 끌고 가는 모습을 계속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거 오픈하는 거예요. 중간 성과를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한국 주식도 마찬가지죠. 그죠? 저 오씨아이 같은 거 보십시오. 아니면 다른 포스트 코로나 관련한 아, 항공이든 뭐든 보십시오.
뭐 사실 전날에도 뭐 급락을 하고 폭락이 있었지만 그쪽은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그죠? 매도할 생각도 없고 계속 밀고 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가야 돼요. 그러면 이 시점에서 제가 한국 주식은 내일 주말 공개 방송에 또 말씀을 드리고, 어, 지난 월요일 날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해드린 어, 미국 주식들이 있어요. 반상회 때. 뭐 항공주들 다 오르는데 보잉이 좀 덜 올랐다. 그래서 보니까 전날에 팔 퍼센트나 폭등을 했고요. 그 다음에 뭐 자동차나 지엠이나 포드나 이런 것들은 제가 월요일날 한번 얘기해드리고, 오늘 얘기해드릴 거는 요거 한번 보실래요? 음. 요거는 제가 월요일날 여러분들한테 숙제를 드렸습니다. 어? 예. 어차피 보잉 주가가 오를 거고, 또 하나는 어, 요거 엘쓰리 해리스 테크 우주항공 관련. 그래서 대략 백팔십에서 뭐 백구십 사이에선 좀 해보라고 그랬는데 지금도 괜찮은 자리인 것 같아요. 발을 한번 담가 보시고 다음 주 월요일 야간 반상회 때 이걸 가지고 또 이외에 미국 주식들도 한번 성과를 어, 또 중간 점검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뭐냐. 제가 오늘 미국 주식을 얘기한 건 투자를 그런 식으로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한국이랑 다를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한국 주식도 우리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미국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보다 자세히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시고요. 화이팅 하시고 뭐 큰일 난 거 없으니까 가던 대로 차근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